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 티비입니다. 아, 새벽에 오랜만에 뵙네요, 여러분. 우선 지금 밤새 코인베이스 가격이 또 떨어졌거든요. 저는 오를 줄 알았는데, 그래서 조사를 해보니까 지금 로이터 통신에서 나온 부분인데, 코인베이스가 프랑스에도 뭐 상장을 추진하려고 했나봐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상장 폐지 사유가 있는데 어떤 데이터 값을 누락을 했다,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이것 때문에 코인베이스가 주가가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거를 어떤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코인베이스 측에서도 뭐 이게 쉽게 말하면 항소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요건을 충족시켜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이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그러한 어, 하자 사유로 인해서 사월 이십삼일부터 프랑크푸르트 증권거래소에서 코인베이스 주식거래를 더 이상 결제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코인베이스는 어, 한동안 주가가 좀 떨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스닥에서는 거래가 되는데 프랑스에서는 코인베이스가 이제 거래가 안 되나 봐요. 아마 이런 여파도 있겠죠. 그런 여파로 인해서 코인베이스는 한동안 좀 오르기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코인베이스가 오르기 힘들면 가상화폐도 좀 상대적으로 오르기 힘들다는 그런 시그널이 되죠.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테슬라 지금 중국에서 어, 어떤 부분이 발생하고 있냐면 어, 테슬라 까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테슬라 까기 시작한다고. 어, 우선 그 부분이 시작됐어요. 여기 뭐 테슬라가 있는데
可能因为上海这个这 个事情，然后应该是。
막 테슬라 차를 부셔버리고 그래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걸 번역을 해보니까 그거예요. 그 브레이크 부분에 하자가 생겼는데 테슬라가 조금 에이에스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그 부분에 있어서 소리했다. 그런 게 문제가 돼서 항의를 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밤새 overnight 옵시, 어, repo 있죠? 제가 알려드렸죠. 이 repo 값이 이백오십육이나 사월 이십일 기준으로 치켜 올랐는데 지금 사월 이십일이면 이때잖아요. 근데 이 overnight repo 같은 경우는 보통 기관들이 운영하기 때문에 운용기간이 max 칠 일이거든요. max 칠 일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이백오십육 수치를 어제 다 쏟아붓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어제 그 VIX 만기일이었거든요. 브이아이엑스는 그 매주 수요일이 만기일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한번 강의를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브이아이엑스가 오히려 낮아졌어요. 지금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증거금 관련 변동사항이 좀 몇 가지가 있어요.
키움증권에서 나온 자료인데, 제가 증거금 변동되는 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거를 수시로 모니터링을 하셔야 돼요. 얘네들이 갑자기 띄우기 때문에. 근데 보통 뭐 일주일에 한 번은 어떤 증거금 변동사항이 이렇게 발생하더라고요. 여기 보면 사월 십구일부터 적용이 된다고 돼 있잖아요. 오늘 이십이일이니까 이 지수들 쿠퍼, 이 증거금 가격이 올라간다는 건 뭐예요? 쉬운 예로 쿠퍼가 구리잖아요. 구리의 증거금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는 구리 가격을 그 미국에서는 끌어내리려고 한다. 이 시그널이에요. 왜 그러냐면 구리 가격이 너무 올라가면 어, 공장 돌아가는데 쉽게 말하면 원자재 비용이 너무 올라가잖아요. 원자재 비용이 올라가면 인플레 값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막기 위해서 미국에서 이런 정책을 쓰지 않았나. 구리 증거금 올리, 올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브렌트 오일 기름값 같은 경우도 증거금을 올렸죠. 이 말은 뭐냐? 브렌트 오일값에 대해서 증거금 올렸다는 건 결국에는 석유 가격이 내려간다. 더블유티아이도 내려간다. 그러면 이 석유 가격이 내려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국채 이자율은 아무래도 내려갈 확률이 조금 더 높, 높아지겠죠. 외적 요인이니까. 그러면 이자, 국채 이자율이 내려가면 주가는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 그렇게 파악하시면 돼요. 이거는 사월 십구일 부분이고, 사월 이십육일 날 시행하는 증거금 변동사항은 또 이렇, 이렇습니다. 우선 니케이 부분, 일본 주가지수 부분을 볼 필요가 있는데 증거금이 많이 낮아졌잖아요. 이게 의미하는 거는 어, 일본 주식 올라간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꼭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일본 쪽으로 돈이 더 쏠리기 쉽도록 시장이 이제 형성되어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판단하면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 십 년 국채물 같은 경우는 증거금을 지금 오히려 올렸죠. 십 년 국채물. 증거금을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국채를 사기가 힘들어지겠죠, 아무래도. 그러면 국채 이자율은 뭐 많이는 아니더라도 최소 이 변동폭 비율이 있잖아요. 그만큼은 증거금, 어, 그만큼은 국채 이자율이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조금 전에 두 가지 사항 알려드렸죠. 우선은 석, 미국 정부는 석유 가격을 끌어내리려고 한다. 이걸로 인해서 국채 이자율이 내려갈 외적 요인이 생겼고, 하지만은 지금 이 십 년 국채물에 대한 증거금을 올려버렸잖아요. 이거를 보면은 또 이자율을 그렇게 급격하게 끌어내릴 생각은 없다. 오히려 이자율을 올리려고 한다. 뭐 이런 개념으로 파악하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엔 이거 두 개가 상생하는 거죠. 석유 가격으로 인해서 이 국채 이자율을 컨트롤하는 것과 국채 증거금을 사용해서 이자율을 컨트롤하는 것이 두 개가 상생하겠죠. 그렇게 하면 어, 결국에는 이제 보합이 되는 거죠. 이자율은. 그 부분 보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관련을 이제 말씀드릴게요. 지금 우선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더리움은 모르겠지만 이 비트 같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우선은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해서 여기 풋옵션 볼륨 값이 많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급격하게 비트가 예전처럼 막 십 퍼센트 오르고 이럴 일은 절대로 없다. 언제까지? 사월 삼십일까지는 아무래도 조정받을 확률이 아주 높아요. 즉 테슬라 주가도 폭등은 힘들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이 테슬라 주식이 현재 비트코인에 연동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비트코인에 오르면 테슬라 가격도 오르고 이런 개념이에요. 이렇게 판단하시면 사월 삼십일까지는 비트코인 오르기가 힘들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잠시만요. 아, 이, 이 차트를 보여드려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은 결국에는 얼마 간다? 팔만. 팔만. 비트코인 옵션이잖아요. 저번에 보는 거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지금은 아니지만 사월 삼십일까지는 아니지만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 장기적 기간은 제가 봤을 때는 시월까지 시월까지 비트코인은 결국에는 팔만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데이터 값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캐나다 같은 경우는 캐나다 중앙은행에서 무슨 말을 했냐면 어제 국채 이자율, 국채 매입을, 그러니까 캐나다 중앙은행이 있을 거 아니에요, 뱅크가. 거기서 국채 매입을 줄인다고 했어요. 얼마나? 삼십 퍼센트나 국채 매입을 줄인다고 했어요. 삼십 퍼센트나 기존에 보다. 그래서 캐나다 십 년 국채 이자율이 급등했다. 그러면 어, 미국은 언제 이런 현상이 나타날 거냐? 유월, 오월 말이나 유월경에 이 현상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해요. 그, 그 자료도 있죠. 우리는 다 봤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알려드릴 부분이 뭐냐면, 지금 밤새 미국 십 년 채권물 이자율이 열한 시 삼십 분을 기준으로 해서 쭉 올라갔죠. 쭉 올랐다가 바로 꼬라박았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때까지는 주가가 많이 이렇게 실제적으로 그렇게 많이 안 올랐다가 이 시간 이후로 주가가 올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 주, 이때까지 주가가 올랐다가 다시 주가가 내려갔거든요. 내려갔단 말이에요. 내려갔다가 다시 주가가 올라갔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열한 시 삼십 분에 미국채 이십 년물을 입찰을 했어요. 입찰을 했는데 이자율이, 채권 이자율이 그전보다 많이 낮게 나왔죠. 그래서 이, 이거 발표하고 나서, 어, 한 십 분 있다가 데이터 값이 잡히면서 주가가 폭, 갑자기 막 폭등한 거예요. 폭등 정도는 아니고 주가가, 어, 오르기 시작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우선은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면 장기간은 아니지만 단기적으로 우선 내일부터는, 어, 미국 주식이 오를 확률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VIX 기간도 끝났고, 아, 그거 잠시만요.
아, 이거를 보여드려야 돼요. 그 정리하는 것보다 이게 더 나아요. 자, 이걸 보시면 브이아이엑스에 대한 옵션이죠. 옵션. 이거를 파악해 보시면 지금 사월 이십일일은 지났잖아요. 지났고, 그 다음에 이제 사월 이십팔일 걸 봐야 됩니다. 사월 이십팔일 걸 보면 아무래도 브이아이엑스에 대한 콜옵션 비율이 높긴 높지만 그렇게 볼륨값이 많지가 않아요. 이렇게 보면 파괴력이 약한 거지. 파괴력이 언제까지? 오월 십이일까지. 우선 이 수치만 보면은, 어, 주가가 오늘, 오늘부터죠. 이제 미장이 오늘부터 그렇게 막 decline 되는 그 폭락하는 그런 사태는 발생하기 힘들다. 하지만 언제 이런 또, 어, 리스크가 터지기 시작하냐면 오월 십구일경에 어, 아니네. 오월 십구일은 오히려 주가가 더 오르겠네요. 우선은 지금이 거의 바닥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주가가 미장이 미장이 지금은 거의 바닥이다. 이것만 봤을 때는 이해가 되시죠? 감사합니다.